알투스 English 족집게시리즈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완성 유형편 십이월 수능 직접 연계 포인트만 콕콕콕 짚어드립니다. 구 강의 삼 번 지문은 오프라인과 온라인에서의 도움 제공의 차이, 차이점을 드러내는 겁니다. 오프라인에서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의 숫자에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도움을, 사-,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쓰러졌어요. 근데 백 명이 옆에 있어요. 아, 나까지 이 사람을 도와줄 필요는 없겠죠. 백 명이 도와줄 테니까. 근데 만약에 없어요. 저만 있어요. 오프라인에서 이게 보이니까 나라도 뛰어들어서 도와주겠죠. 그럼 사람들이 많다면 도움을 주려는 동기는 당연히 감소하겠죠. 온라인, 온라인 world에서는 근데 potential helper, 도움이 지금 이런 잠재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available, 가능한지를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순서 문제부터 해서 가면은요, 여기가 오프라인에서 여기까지는 오프라인에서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오프라인, 오프라인 이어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온라인이 이어지는데 여기를 잘라야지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순서를 문제 풀면서 지나가는 거니까 순서를 아까 첫 번째 연결고리가 돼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연결고리는 여기에 있는 also라는 걸 통해서 여기가 두 번째라는 게 연결고리가 됩니다. 혹시 여기 연결고리를 모호하게 판단하셨다고 하더라도 첫 번째 연결고리가 명확하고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아 그러니까 두 번째 연결고리 하나, 둘, 세 개, 여기가 두 번째 연결고리가 애매하면 세 번째 연결고리에서 이게 확실하기 때문에 그 순서 문제가 확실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also 때문에 연결되고 첫 번째는 내용으로 연결되고, 그러니까 가-, 명시적인 힌트를 두 개를 주지 않고 하나는 명시적인 거, 하나는 내용적인 거. 이게 최근에 평가원 스타일이죠. 평가원 스타일입니다. 이게 순서에서의. 그래서 여기에서 순서 되는 거고 당연히 두 번째가 나오니까 이게 순서와 더불어 삽입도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내용을 파악하면, 파악하면서 읽으실 테니까 아실 테지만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가장 큰 차이점을 드러내준 게 여기에 있는 사실 physical, 물리적인 invisibility입니다. invisibility, 가시성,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비가시성입니다. 비가시성. physical invisibility인데 이게 내용상으로는 차이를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내는 어휘입니다. 핵심 내용입니다. 물리적인 실제 어, 오프라인에서는 볼 수 있어요. 얼마나 많은 숫자가 있고 내가 도와줘야 되는 상황인지 아닌지. 근데 오프라인에서는 나, 나는 알지만 잠재적으로 얼마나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볼 수 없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모든 차이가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가 여기서 이게 중요하다고 나오면 난이도가 너무 떨어져요. 삼십일 번 문제인데 난이도가 떨어진다고요. 최근의 트렌드는 삼십일 번이 top five 안에 들어버리는 직접 연계인데도 top five 안에 들어버리는 수준으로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를 내기가 쉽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제가 여기를 안 뚫은 이유는 여기를 뚫으면 문제의 난이도가 너무 쉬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physical invisibility, 물리적 가, 비가시성이 줄여주죠. 뭘 줄여주냐면 the barriers to offering help, 도움을 제공하는 것에 대한 장벽을 줄여준다는 얘기예요. 그럼 물리적 장벽, physical invisibility라는 거는 내가 바깥에 백, 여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여기 있는데 여기 실제로 온라인에서 도움을 주려는 사람이 백 명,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걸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백 명이 있, 있는 게 없는 거와 같은 효과가 off, 온라인에서 나타나는 거죠. 뭐 때문에? physical invisibility 때문에. 이러한 장벽이 내가 여기 있는 사람을 볼 수 없게, invisibility, 볼 수 없게 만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장벽을 줄여주는 겁니다. 이 장벽을. 그러니까 기꺼이 내가 온라인에서는 사람들을 기꺼이 도와주려는 경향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for 그 다음에 사람들을 기꺼이 도와주려고 한다고요. 장벽을 낮춰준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다음 내용 나오는 거는 이 사람들의 나이, 그 다음에 성, 나이, 그 다음에 성별, 레이스, 종, 종, 민족, 민족이죠, 민족. 또는 다른 가시적, 볼 수 있는 속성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뭐 하도록 discount입니다. Discount. 여기가 뭐 나올 테니까요. Discount 다 표현 답지 보고 하셨을 테니까요. Their contribution in offline world. 그 실제 오프라인이라면 그들의 기여, 그들의 기여라는 거는 뭐겠습니까? 그들의 도움이겠죠. 그들의 도움을 discount 하도록 유도한다는 얘기죠. 경시하도록 유도해요. 그럼 만약 아, 난, 난 남자인데 여성 도와주기 싫어. 이럴 수도 있습니다. 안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아, 나는 지금 한국 사람인데 내가 지금 그, 어, 일본 사람 도와줘야 돼? 이런 거. 아니면 내가 에이지. 아, 지금 뭐 내가, 내가 지금 초, 초, 초중학생, 초중학생인데 성인 도와줘야 돼? 이런 거를 경시하도록 하는 이런 걸 barrier를 줄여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공되는 도움이 이게 일축되지 않는다. 이게 어렵지만 조금 되니까 일축, 무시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거에 근거해서 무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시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까 지금 여기하고 여기 내용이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야지 여기 irrelevant를 구하실, 그러니까 넣, 넣으실 수 있어요. Irrelevant physical, social attributes에 기반해서 무시되지 않고 그것, 그것은 당연히 도움이겠죠. 도움은 어, 오직 판단되는 거죠. 판단. 뭐에 의해서? Based on, based solely on its quality. 그 도움의 질에 의해서 내 도움이 지금 필요한 상황인지, 질이라는 건 뭐냐면 진짜 이게 질이 좋다는 얘기는 도움이 필요한 상황인지 도움이 안 필요한 상황인지에 따라서 판단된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 number five irrelevant 이 부분이 그 어휘로 될 수 있는 근거는 뭐냐면 여기 solely, 여기 attributes, 여기 physical attribute, social attribute 이게 잘 보시면 여기하고 그대로 연결되는 거예요. visible at, visible attributes 여기하고 연결되고 physical attributes가 여기 age 같은 거, 그 다음에 social attributes 같은 게 race나 아니면 gender, 성 이런 게 다 사회적인 거죠. 이것도 물론 사회적인 것도 될 수 있고요. 당연히 그러니까 or입니다. or. 그러니까 이런 무관한 속성에 따라서 도움을 도움에 도움을 도움을 줄까 말까를 판단하지 않고 내 도움이 도움이 뭐가 그 도움이 될까 안 될까에 오직 질에 의해서 오직 질에 의해서만 판단된다는 거. 여기 있는 내용이 지금 아까 여기 요거하고 이어지는 내용이죠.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여기가 irrelevant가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힌트가 지문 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조금 크게 해서 어법으로 나올 것 다섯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먼저 표시하실까요? 여기 첫 번째 거는 to help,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salient, 세 번째 거는 that, 그 다음에 여기는 lead, provided. 뒤부터 설명하면 help provided 수동으로 해서 꾸며줘야 되겠죠. help provided 제공된 도움. 그러니까 여기가 providing이 아닐까? 도움 제공, 도움 제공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공된 도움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lead, 여기 뭐 때문에 lead냐면 그 lead 아, 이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니까 관계대명사 다음에 문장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요 사람들의 나이 이것들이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자리 돼야 되죠. 동사 자리입니다. 동사의 lead예요. 관계대명사 이쪽에 동사가 나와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는 assume that 접속사 assume하는 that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 make 때문에 사역동사 다음에 나오는 여기는 형용사 자리겠죠. 형용사. 그 다음에 여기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도움을 주기에 가능한 사람들, 아, others are available. 가능하다, 도움을 주기에 가능하다. 그러니까 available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뭐 용법으로 따지면 부사적 용법이죠. 근데 어쨌든 if people see that, that절 안에 주어 동사 했으니까 동사가 그대로 help는 아니겠죠. 그럼 혹시 helping일까? 이렇게 추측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까다롭게 그럼 답으로 골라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여기를 leading으로 나왔을 때 여기가 whose, whose라는 걸 잠깐 까먹으신 분들이 여기 뭐, 아, offering 앞에 이게 offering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leading이 아닐까 착각하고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쉽지만, 쉽지만, 딴 것도 쉽지만 이게 홀, 그러니까 문장이 길기, 이게 호흡이 길기 때문에 여기서 whose라는 걸 놓치신 분들은 여기 리딩을 했을 때 왠지 중간에 뭔가 있는데 동사는 나온 것 같고 그럼 동사는 아닌데, 여러분들 실제로 이렇게 문제를 많이 푸니까요. 제가 지금 문제 풀이법에서도 지금 that절 안에 주어 동사, 아니 그러니까 others are 동사 나왔으니까 당연히 동사 자리는 아니지. 그럼 당연히 available을 꾸며주는 to부정사 가능하겠지. 이렇게 판단하신 것처럼 이것도 리딩이 아닐까 해서 잘못 판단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함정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실전에서는요. 연습이라면 느긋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편안한 마음에서 시간도 많이 남고 이런 상황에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신다면 반드시 맞으실 수 있는 문제들도 실전 수능장에 가서 긴박한 상황에서 가슴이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마음이 쿵쾅쿵쾅, 시간은 지금 삼십 초밖에 없고 뭘까 뭘까 하면 머리가 그냥 하얘지면서 이런 것들이 안 보이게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게 실전의 위험, 실전의 위력이에요. 그런 여러분들이 이런 실전 감각을 많이 키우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법도 여기도 충분히 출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굳이 여기서 가장 출제 가능성이 높은 거는 저는 어법과 빈칸이라고 짚어드리겠습니다. 순서와 삽입은 조금 약하니까요. 너무 난이도가 쉬워지기 때문에 어법 빈칸 나왔을 때 그 다음에 가능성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서도 처음에 하나를 고른다면 빈칸, 그 다음 맨 마지막 밑에 있는 이 두 문장, 호흡이 되게 긴 두 문장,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가주시면 혹시라도 여기가 빈칸이 아니라도 다른 데 빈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른 데 빈칸이 나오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십 초 컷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이 지문에서는 이 마지막 두 문장에 조금 신경을 많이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